자, 한번 실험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으면 자, 기분님 출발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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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바로 우리 평소에 우리 지독하게 당하는 우리 바로 CC기들, 각종 이런 CC기, 이렇게 섬광탄도 있고요, 뭐 메이의 얼리기 뭐 등등등 뭐 이렇게 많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 그죠. 라인하르트 돌진.
그죠, 그죠. 막 그런 게 있는데 도중에 빡쳐가지고 게임을 꺼버린다, 게임을 나가버린다. <laughs> 과연 이러면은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어떤 빅엿이 반사가 되는지 한번 <laughs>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가시죠.
갑시다.
바로 이 첫 번째 캐릭터. 자, 첫 번째 캐릭터는 바로 우리 맥크리. 이
막고리.
맥구리.
맥크리의 섬광탄. 이 섬광탄에 박히면 꼼짝 못해, 여러분 아시죠?
예.
그죠, 그죠.
이 섬광탄에 박히면 꼼짝 못해. 과연 섬광탄에 맞았을 때 게임을 나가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개빡칠 듯.
<laughs> 어떻게 되죠? <laughs> 자, 현진님 준비됐나요?
네. <laughs>
자, 갑니다.
오!
<laughs> 야, 어디 갔어 이거?
아, 이거 들리니?
야, 이거 뭐야, 어디 갔어?
이거는 진짜 친구랑 1대1 할 때 이렇게 하면 돼요.
예. 아, 이게 딱 섬광탄에 박히면은 바로 이렇게 게임을 나가버리면은, 아, 이렇게 죽지도 않고, 바로 빅엿이 그냥 저한테 날라오네요.
내가 오늘 CC기 걸렸다. 나가면 됩니다.
여러분, 이번 영웅은 자, 바로 이 트레이서. 아, 이 트레이서가 있죠.
그래서 펄스 폭탄이 있습니다.
예, 트레이서는 펄스폭탄이죠, 그죠?
네.
펄스폭탄 맞으면 그것만큼 기분 나쁜 적이 없어요,
펄트폭탄이요?
네.
그죠?
부착이라고 하면 뜨거든요.
아, 정말 빡치죠, 그죠? 예, 과연 이게 당했을 때 게임을 나가버린다.
네.
네.
과연 어떤 일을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딱 던지고 궁이랑 같이 사라진다.
예, 예, 궁극기가요?
저도 컴퓨터 끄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한번 실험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자, 준비되셨으면 자, 기분님 출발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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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오!
오!
<laughs>
<laughs>
내가 팀원들을 구했다.
아니,
아, 개웃겨.
뭘 구해? 나 죽었거든. 뭘 구해?
아,
여러분, 이번 영웅은 바로 우리 메이코패스죠. 어유, 앉아있는 거 보세요.
그렇습니다.
표정 보세요, 여러분들. 아유, 무섭습니다. 살기가 <laughs> 알겠습니다.
옆에 있는 애들 얼려버릴 거야. 이런 눈빛이거든요.
자,
네.
내 인연?
자, 메인은 어떤 게 있습니까? 바로 궁극기죠, 궁극기.
바로, 그죠. 그리고 얼리기.
예, 뿡슝 원신셔. 자, 이때 과연 나가면은 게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분이.
네.
자, 모두를 얼려주시죠.
알겠습니다. 봉성, 원승성!
어?
아! 아! 아!
아!
이 개 같은 거, 씨!
자, 이번에 우리 델로님께서 일을 내셨는데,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기분님 궁 쳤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모두를 얼려주시기 바랍니다. 가시죠.
봉성, 원승성!
오, 석양이. 이거 안 되네.
어, 아,
자, 과연, <laughs> 미친 나갔어. 그래.
<laughs>
야, 예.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거의 1대1 하는 그 순간 딱 나가면 됩니다. 얼려지면.
아, 오케이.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바로 우리 정크랫. 정크랫이죠.
정크랫!
아, 이 정크랫이 <laughs> 이게 덫을 깔아놨어요. 덫을 깔아놨는데 과연 이게 덫에 걸렸을 때 보통 이게 지뢰를 같이 설치해 놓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쵸.
예, 이게 과연 그죠.
터트리거든요. 딱 발동됨 뜨면은.
근데 과연 이게 덫에 걸렸을 때 과연 게임을 나가버린다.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예. 준비됐습니다.
램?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주세요.
하이 하이 하이.
오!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와, 뭐야, 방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뭐야?
아니, 방금 그거 어디로 이어졌어, 방금?
야, 방금 그 자물쇠 뭐냐? 야, 그 쇠고랑 뭐야, 쇠고랑.
그거 뭐야? 아니, 그거 자물쇠야, 그게?
아니, 쇠고랑 뭐지, 쇠고랑?
뭐가? 아니, 그거, 아니, 일로 이어졌는데, 분명히?
쇠사슬. 이거 뭐지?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버그야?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바로 우리 디바. 나의 사랑, 너의 사랑, 송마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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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자, 이거를 찍을 건데, 자, 보면은 우리 디바가 궁극기를 쓰면은 너프해 보시지 하면서 막 뭐라 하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자, 과연 그때 이제 디바 궁극기를 쓴 사람이 나가면은 과연 그 디바 궁극기는 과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약간 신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만약에 흔적도 없이 사라지면은 거의 뻥카거든요. <laughs> 한번 보도록, 어그로 개오지는 부분이거든요.
<laughs> 어그로, 어그로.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분님 출발해 주시죠.
자.
자, 과연.
이거는 우리 살 수 있어.
나갔어, 나갔어!
야! <laughs>
어디 있어?
살았다.
어?
살았다.
아니, 뭔데, 어떻게 됐는데?
우리 살았어.
아니, 왜 웃어요?
아니, 그냥 사라져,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그냥.
없어졌어, 없어졌어.
이번 캐릭터 바로 라인하르트. 자, 라인하르트인데, 안 하세요?
라인하르트입니다.
예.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라인하르트를 할 건데, 자, 라인하르트가 궁극기를 쓰면 이게 캐릭터가 쓰러지죠.
네.
그죠?
그렇습니다.
자, 캐릭터가 쓰러지는데, 과연 이게, 도중에 게임을 나가버리면은, 이게 라인하르트 궁극기를 쓰고 딱 시프트를 이제 돌진하면서 이제 상대방 제압을 하는데, 게임을 나가버린다. 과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빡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예, 정말 빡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준비되면 한번 출발해 주시죠.
델로야, 살포시 간다.
에? 들어와, 들어와.
우와!
오, <laughs> 아니, 미치자. 기분이 어때요?
이거는 왜 빠데 중간에 나가면 불이익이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바로 우리 로드호그. 자, 로드호그의 갈고리 있죠, 갈고리?
엄지, 엄지척.
기분이? 예.
엄지, 엄지척.
자, 갈고리가 과연 맞았을 때 게임을 나가버린다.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laughs> 보도록 할게요. 자, 예, 예, 한번, 자, 힘겹게 한번 끌었다고 생각을 해보고, 자, 한번 끌어보세요.
약간 빡칠 것 같은데. 네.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어디 갔어, 야! 와, 이거 진짜 빡친다.
아이, 미친야.
형이라도 죽여야겠어요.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 우리 한조죠, 한조. 자, 마지막 캐릭터 우리 한조로 할 건데, 자, 바로 한조의, 자, 그 뭐야, 음파화살인가요, 그죠?
안주 준비 완료. 네.
네, 음파화살로 해가지고 만약에 적을 맞췄어요.
네.
맞췄는데 그 적이 음파화살을 보여주기가 싫어가 나가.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 <laughs> 그냥 몸에 꽂힌 상태에서 나가는 거죠.
네, 몸이 꽂힌 상태에서 아, 이거 적들에게 정보를 주기가 싫다, 나가야겠다.
<laughs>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개소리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돌리님.
네,
피자 8조각에서 7조각을 먹으면 몇 조각이 남아요?
한 조각.
한 조각입니다.
남아요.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추면은
하나,
뭐지?
어?
한다?
뭐야?
하세요.
<laughs> 뭐야?
둘에 나가?
<laughs> 하세요, 하세요. 네.
헬로 둘에 나가?
네.
어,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맞췄는데, 뭐야?
어! 어?
유지가 되네요. 뒤에 있는 디바가 표시가 돼요.
<laughs> 아, 이게 몸에 꽂혀도.
뭐야?
예. 뒤에 있는 디바에게 효과를 아직도 보여줍니다. 그래서 나가도 의미가 없다.
어, 신기하네.
자, 마지막으로 한족군 갑니다.
나가도 의미가 없다.
제 용 없어지나 봐주세요.
뭐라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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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 용이 없어지나 안 네.
예, 한번 보여주시죠. 예.
어때, 일로 쏠까요?
예, 아무 데나 쏘세요.
알겠습니다.
예.
갑니다.
예.
제가 먹어도 됩니까?
자, 과연, <laughs> 아, 이게
먹어. 근데 되게 예쁘게 남는다.
네.
용이 나오는 그 홀은 생기는데 유지가 되는데 용가리는 사라집니다, 여러분들.
네. 아이고.
예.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 CC기를 당할 때 게임을 나가보았다. 이 영상을 마무리 짓겠는데요. 여러분 빡치시면은 그냥 게임 나갔다 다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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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나가시면 불이익 받습니다. 게임 도중에 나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게임이 아무리 화가, 예.
친구들이랑 할 때. 친구들이랑 할 때.
아, 그죠, 그죠, 그죠. 여러분들, 아, 게임이 아무리 화가 나도 여러분 참고 하셔야 됩니다.
네.
아시겠죠? 자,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뭐야?
뭐야?
이 개 같은 것도 나갔어. <laughs> 야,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자, 갑니다.
안 나가죠?
<laughs> 뭘 안 나가, 뭘 너야! 뭘 안 나가줘야! 뭐 현실에서 선방으로 맞았어, 너?
잠깐만.
모기 버리고 간 거 봐.
<laughs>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하다.
자, 갑니다.
예?
가자, 준비, 준비!
그럼 이거 맞자마자 나가는 거예요?
뭐라고요?
맞자마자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 이 자식아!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요? 그런 말을 하면은.
하나, 둘, 셋!
야, 이거야. 이거는 우리
오케이.
님들 일로 와봐요.
왜요?
제 마음이에요. 짠. 가자.
극혐이에요.
다시 나 못 봤어, 현이야.
<laughs>
감정 표현할 시간 없어요.
아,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게임 나가기 누르면 정말 나가시겠습니까가 있다고 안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갑니다.
아니, 정말 나가시겠습니까는 왜 물어보는 거야? 나가기를 눌렀는데.
자, <laughs> 자, 갈게요.
아니, 나갈 거라니까?
실수로 나가는 건 방지해요.
나가려고 눌렀는데 정말 나갈 거야? 는 왜 물어보는 건데?
화내지 마세요. 화내지 마세요.
알았어요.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바로 우리 라인하르트.
준비됐어.
<laughs> 자, 이 라인하르트인데요. 그건가? 야, 이거 그거, 야, 이거 하스스톤에 나오는 그 몰록 아니냐?
좀 조용히 하십시오.
<laughs> 헛!
들어와.
이렇게, 야, 나 이게 같은 거야!
<laughs> 개 무서워.
에비, 에비, 에비.
<laughs> 오, 오.